예, 안녕하십니까. 책을 읽는 남자의 김작가입니다. 오랜만이죠? 한 두 달 정도 됐죠? 마지막으로 제가 언박싱 영상 올린 이후니까 대략 한 두 달 정도가 맞겠네요. 그동안 뭐 제가 회사 일로 많이 바빴어요. 바쁜 와중에도 쉬엄쉬엄 이렇게 독서는 했는데 영상을 뭐 찍을 시간이 없어서 uploading을 못했다라고 하면 당연히 변명이겠죠. 이런 일대로 좀 바빴는데 독서보다는 요새 이제 등산에 어, 취미를 얻어서 주말마다 산에 막 오르고 있습니다, 제가. 그래서 조금 소홀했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어, 아무튼 다시 제가 컴백했습니다. 저 김작가가. 타이밍도 딱 좋네요. 오늘부터 추석 연휴 아닙니까? 다들 오늘 저녁부터 쭉쭉쭉 달려야죠. 예? 근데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너무 돌아다니지는 마시고 그냥 뭐 소주 한잔 하시고 집에 들어오셔갖고 독서를 해보는 것도 좋은 기회 아니겠습니까? 어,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저번 언박싱 영상에서 소개했던 바로 그 책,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예, 죽음이라는 책입니다. 어, 이분이 뭐 워낙 유명하신 분이다 보니까 작가 소개에 대해서는 제가 생략을 하겠습니다. 뭐 과거 영상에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 책을 선정하게 된 이유는 딴 이유는 없어요. 예. 그냥 이 책이 베르나르의 소설이니까 당연히 봐야 된다는 생각으로 본 거고요. 역시나 어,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충분히 어, 만족하고 좋았던 소설입니다. 어, 이 책은 작가인 베르나르의 자전적 주인공이 된 책입니다. 그래서 주인공 가브리엘 웰즈의 말과 행동이 곧 작가의 것이기 때문에 인간 베르나르 베르베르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었던 그런 소설입니다. 책의 뒤에 보면 바로 이 카피가 이 책을 읽고 싶다고 느끼게 만듭니다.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어, 내 이름은 가브리엘 웰즈, 추리작가. 이번 수사는 조금 특별하다. 내가 잘 아는 사람이 살해당했기 때문이다. 죽은 사람은 바로 나다. 어, 이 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금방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타이틀이 이 책의 바로 전부이자 스포 그 자체입니다. 까리하죠? 술 그만 처먹고 집에 가서 독서하고 싶죠? 어, 책장을 살살 이렇게 넘기다 보면 음, 첫 문장이 자, 보이시죠? 누가 날 죽였는지로 시작을 합니다. 어, 대략적인 줄거리는 뭐 이렇습니다. 어, 하루아침에 죽어버린 주인공이 어, 영혼이 되어서 자신의 죽음과 관련된 사건들을 파헤치는 그런 과정들을 그렸는데, 실제로 그 너무 생생해서 영화를 글로 보는 느낌이랄까요? 하여튼 뭐 그런 기분입니다. 어, 아무튼 그 과정에서 조력자인 영매, 예, 우리말로 하면 무당이죠. 영매 리시를 만나서 본격적으로 자신의 죽음과 관련된 의문들을 조사를 하고 다닙니다.
어, 용의선상에 몇 명의 인물들이 올라가는데, 첫째는 소설가인 자신을 디스했던 비평가들이고, 둘째는 전 여친, 셋째는 그의 친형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과연 범인은 누구일까요? 그 해답은 책에서 직접 찾으십시오. 어, 개인적으로 어, 이 책의 구성이 참 흥미롭고 신선한데요. 어, 이성과 저성을 자유자재로 넘어다니고 삶과 죽음이 정말 종이 차이 한 장이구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사후세계에 대한 어떤 작가의 세계관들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인공뿐만 아니라 수많은 영혼들이 등장을 하는데, 특히 에디슨이나 어, 코난 도일 같이 실제 인물들에 대한 묘사나 특이사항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. 이 책에서. 근데 또 한편으로는 어, 이 책이 내용이 산으로 가는 게 아닌가라고 느낄 정도로 오버스러움이 들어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이 부분이 바로 이 책의 가장 큰 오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어, 중간중간에 판타지적 요소가 많아서 사실은 살짝, 살짝, 예, 설레는 게 아니고 부담스럽고요. 쉽게 설명드리면, 음, 우리가 소주에 막걸리 탄 느낌이랄까요? 어, 그 정도로 어, 언밸런스합니다. 그런 언밸런스함이 저는 이 책에서 가장 아까운 부분이라고, 예, 생각을 합니다. 또 이 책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든 생각은, 어, 살아있음에, 예, 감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어, 나의 육체로 냄새를 맡고 씻고 뜯고 즐기고 느끼고, 이건 광고 문구인데, 어, 아무튼 아주 기본적인 행동마저, 어, 제가 누릴 수 있는 것에 감사한 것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요. 어, 솔직히, 어, 이 책은 십 점 만점에 한 칠 점 정도, 예, 주고 싶습니다. 어, 작가의 명성답게 뭐 흡입력이라든지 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그런 부분들은 대단했지만 억지스러움과 언밸런스한 느낌은 제 머릿속에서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도, 어, 이 책은, 어, 긴 추석 연휴 충분히 읽을 만한 쉽고 재미있는 소설이라고 생각하고, 어, 저 김 작가는 이 책 죽음을 추천합니다. 이상입니다. 김 작가였습니다.